재물운도 원숭이띠들도 좋아지고 또 새로운 어떤 그 투자처나 수입원도 생겨날 수 있고 투자나 어떤 사업이나 이런 거에서도 약간의 활기를 띨 수 있는 그런 좋은 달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제 이번 시간에는 또 2024년 양력 8월 임신월이 되겠습니다. 원숭이의 월이 되겠죠. 자, 8월 7일에서 9월 6일까지를 이 8월 운세로 보시면 되고, 입추절기에, 가을의 절기에 들어가는 입추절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띠운세, 원숭이 띠든 무슨 띠든 좌우지간 이 띠운세 영상 너무 많고, 또 전체의 그 썸네일 글들이 대박에 돈복에 하늘에서 숨만 쉬어도 막 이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혹시 제 썸네일이나 영상에서도 이런 그 대박이니 돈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있으면 마음 상하시면 이해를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영상들이 다 그런 쪽으로 이상한 방향으로 전체가 흘러서 운세가 운세가 아닌 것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조회 자체가 일어나질 않고 구독자분들이 찾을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원숭이 월에 원숭이띠 운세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8월은 천간과 지지, 하늘과 땅이 서로 상생하는 그런 달입니다. 그래서 운세가 좋으신 분들은 원하시는 그런 뜻을 이루고 성공하기에 가장 좋은 달이 이 양력 8월달 임신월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직장인이나 어떤 그 가족 이런 분들과 다 화합할 수 있고 소원하는 일들이 잘 풀려나갈 수도 있는 그런 좋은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 원숭이띠의 특성상 무조건 이렇게 겁없이 막 날뛰거나 독단적인 그런 행동을 하면 관재 구설에 휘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는 필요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8월, 양력 8월 원숭이띠는 하는 일이 또 많아지고 원숭이띠 자체가 업무량도 늘어날 수 있고 여기저기 바쁘게 돌아다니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. 여기저기 참견도 해야 되고 또 관리도 해야 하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겨서 이래저래 바쁜 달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문서 이동이나 주거 이동 이런 것들도 주변 상황에 따라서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확실하지 않은 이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것들은 움직이지 않는 것이 이롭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재물운도 원숭이띠들도 좋아지고 또 새로운 어떤 그 투자처나 수입원도 생겨날 수 있고 투자나 어떤 사업이나 이런 거에서도 약간의 활기를 띨 수 있는 그런 좋은 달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직장에서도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고 또 동료들과도 관계가 좋아지고 뭐 승진이나 승급이나 급여의 인상이나 이런 그 뭐 좋은 자리로의 이동 이런 것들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배우자나 이성 간에는 이 어떤 그 작은 다툼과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번 달에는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지내는 그런 달이 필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. 금전 문제는 어떤 또 원숭이의 특성이니까 이게 수입보다 지출이 많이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갑 관리는 철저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8월달 원숭이띠는 너무 어떤 그 상대방이나 주변과 이 경쟁하거나 대립 이런 것들을 취하지 마시고 이해해주고 나눔과 어떤 베품 이런 것들이 함께 한다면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원숭이띠 8월달 건강관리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늘어날 수 있으니까 관리 철저히 잘 하시고 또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원숭이월, 임신월, 원숭이월의 원숭이띠 운세에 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을 해봤습니다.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많은 그런 그 말도 안 되는 썸네일과 영상들이 넘쳐나고 있으니까 제 이야기에서 또 만족하지 못한 이런 그 내용들은 다른 좋은 분들의 영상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뭐 한 달, 1년, 10년도 바람처럼 제 살아온 과학 경험으로 보면 지나가는 이런 세월이니까 좋네 나쁜의 이야기들 한 달이면 또 다 바뀌고 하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한 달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.